자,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제가 일단 이렇게 급하게 녹화를 켰고요. 지금 업데이트가 됐는데요. 제가 살짝 늦잠을 자버려서 업데이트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퀄리티가 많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하루 만에 만드는 거라 아마 퀄리티가 안 좋을 거예요. 일단 오늘은 무엇 할 거냐면은 이번에 패치가 정말 많이 됐거든요. 일단은 뭐 테라부터 해서 테라 엄청 버프 먹고, 뭐 코스모스도 엄청 버프 먹고, 일단 이 일렉트라가 와, 이게 말이 되나? 대시가 10초 5.5초에서 10초로 바뀌었다는데 쿨 타임 그래서 데미지도 약해졌어요 되게. 와, 이게 맞나? 다시 이게 완전 옛날 일렉트라 바뀌었는데? 그리고 밑에 거는 플레이어를 저 스킬로 맞추면은 잠시 동안 냉각시킨다는 것 같은데 이게 뭔 소리지? 이건 사람을 불러와야겠는데 바로 알아보도록 하자. 자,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봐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스킬 쓰면은 와, 이거 완전 그냥 옛날 일렉트라인데? <laughs> 이거 완전 개나라까 일렉트라잖아. 나 같으면 그냥 유지 쓸 것 같은데? 자, 그리고 이제 일렉트라 이제 세 번째 버프 내용을 보시면은 대시로 플레이어를 손상시키면은 일시적으로 급격히 증가하는 냉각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돼 있는데, 자, 이게 뭔 소리냐? 대시 쿨 타임이 있죠. 자, 한번 일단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이게 대시 그냥 썼을 때고요. 굉장히 느리게 찹니다. 자, 그리고 한번 플레이어를 맞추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맞추고 보시면은 아까보다 빨리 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와, 보시죠? 보이시죠? 굉장히 빨리 찹니다. 그리고 이거를 그냥 쓰면은 확실히 체감이 되죠. 이래서 일렉트라는 중립 계열을 박은 것 같습니다. 이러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바로 인기가 써보도록 할게요. 3초 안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구독자 3,000명 대 키트 20개 또는 배틀 패스 10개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. 아, 이게 아닌데. 근데 진짜 아니 이거 대시 너프 시키는 거 아니에요 진짜 배도장님들. 테라가 이번에 버프를 엄청 먹었거든요. 테라는 바로 내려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근데 아무래도 이건 아닌데 쿨 타임이 10초라니. 대시 이거 대시 아껴 써야 돼. <laughs> 쿨 타임 너무 길어가지고. 친구 안녕? 뭘 할 수 있지? 바로 콤보 넣어줍니다. 콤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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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콤보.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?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?
잘 가시고. 뜻이 안 가지. 딱 대시 대시. 콤보다 친구야. 아, 근데 대시 쿨타임이, 아, 이거 아닌데. 이건 아닌데 진짜로. 와, 대시가 아직도 안 채워졌어. 나는 뭐 일렉트라 많이 썼다 그랬다 쳐도 시즌 막바지에 일렉트라 얻은 사람들은 뭐가 되는 거지? 나 같으면 바로 배드워즈 이거 본 사람 제가 쿨타임 10초는 너무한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진짜 이건 아니야. 어? 야. 나 뭐하냐, 나 뭐하냐, 나 뭐하냐. 일단 나 가시고. 에라이 모르겠다. 콤보. 도망가. 아, 아우, 아우, 씨. 저 무력 때 저건 진짜 아니야, 저것도. <laughs> 아, 배드워즈 진짜. 나이스. 잡아주고. 콤보, 활 콤보 넣어주면서 나이스. 활 콤보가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이스. 오케이, 잡아주고요. 아, 이제 이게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콤보도 잘 넣어지는 것 같긴 한데, 일단 일렉트라는 솔로에서 쓰기에는 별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, 와, 잠깐만. 야, 아우 씨, 이거 스킬 안 써지니까. 아, 이제 좀 문제 한나 스킬 못 쓰게 막아준 다음에 잘 가시고. 따하 따하 따하. <laughs> 이 친구 왜 나무갑이지? 오케이, 컷. 일렉트라 스킬. 스킬로 마무리. 바로 쿨 타임 채워버려. 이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. 스킬로 잡을 경우 바로 스킬이 쿨 타임 초기화 되기 때문에. 근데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어디다 써먹냐고. 아, 이거 근데 체력이 100대에서 나쁘지 않은 건가? 아, 그렇게 별용이었나? 오케이, 잡아주고요. 근데 솔로에서 쓸 때 별 문제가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쓸 때는 그렇게 막 엄청 이제 아 진짜 와, 못 써먹겠다 이 정도는 아니고요. 뭐 너프를 먹으면 했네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저는.
오케이, GG. 자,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. 뭐 바로 민트팀 치고 가야지. 반갑고 친구. 콤보 넣어줍시다. 두두두두두두. 따. 오호. 크크크. 따하, 따. 아! 바로 스킬로 마무리. 어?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어우, 이제 죽을 뻔. 아, 근데 왜 재밌냐? 밸런스가 맞춰서 그런가? 어, 뭐야? 스킬 마무리, 스킬 마무리. 왜 안 되냐? 아, 나만 아쉽네. 아, 에임 왜 이렇게 구려, 씨. 잘 가시고. 아, 탈, 오, 라이플 스택까지. 어. <laughs> 이 치킨은 진짜 세거든요, 여러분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오케이, 좋았어. 따, 따. 어? 아, 멋있게 스킬로 잡으려 했는데. 자, 일단 써봤는데, 제가 평가를 해드리자면은 일렉트라 첫 출시했을 때만큼은 아니지만, 근데 쿨 타임 5초, 근데 쿨 타임 짧아서 일렉트라 쓴 거였는데 길어지면 쓰는 이유가 있나? 그래서 제 한마디는
무인의 시대는 반드시 돌아.